근데 머리 때문에 한 번쯤이라면 고생을 해보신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보시는 게 굉장히 효과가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안녕하세요. 저는 병선앤 조지에서 병선 역할을 맡고 있는 병선입니다. 사실 제 이 채널 같은 경우는 조지랑 저랑 같이 커플 유튜브를 하는 건데, 근데 저도 좀 욕심이 없지 않아 있어서 이렇게 찍게 되었어요. 저희는 블로그, 다양한 블로그, 다양한 리뷰 이렇게 하고, 자, 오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제품을 알려드릴게요. 그리고 저는 이 제품을 약 2년 6개월을 사용했어요. 사실 이건 6개월이고 이 제품을 2년 정도 사용을 했었고, 자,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. 자, 이 회사는 알페신이라는 회사가 아니고 이 제품 이름이 알페신이고요. 이 알페신 회사 이름 같은 경우는 자, 여기 위에 있죠. 자, 닥터 볼프라는 그 가족 그 사업 이름인데 거기서 나온 제품이 이겁니다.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고요? 자, 밑에 출처해 놨으니까 쫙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 제품이 뭐로 유명하냐? 자, 다양한 모발 그립감을 줄 수 있다. 이 굉장히 그립감을 줄 수 있고, 그리고 향기가 굉장히 좋다. 이 향기 같은 경우는 굉장히 남성적인 향기가 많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모르죠? 한번 맡아보시면 알 것 같은데 굉장히 남성분들한테 굉장히 맞춰진 향이 좀 난다. 예전에 이걸 사용한 제 여자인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 사용해봤는데 한두 번만 사용하고 그만뒀어요. 왜냐면 남성적인 향기 때문에. 자, 세 번째 같은 경우는 모근 강화. 이 모근, 이 모의 근의 강화가 있다. 자, 네 번째는 굉장히 중요한 거. 유전적인 탈모의 예방에 굉장히 좋다. 그리고 마지막은 실리콘이 없다. 여기서 보이는 이 카페인 보이죠? 카페인. 이 머리 카페인 이렇게 들어붙는다? 이게 아니고, 맞아요. 사실 이 카페인 같은 경우는 이 모근의, 이 카페인을 통해서 이 모근에 굉장히 힘을 준다. 이렇게 나와 있네요. 독일 같은 경우에선 지금 똑같이 5유로 중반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 한국에서는 출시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약 10,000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더라고요. 저는 2년 6개월 정도 사용했다 말씀드렸잖아요. 이거 2년, 이거 6개월. 자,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독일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까 찾아봤는데, 이 출처 보시고 찾아봤는데 평이 굉장히 안 좋은 분이 쓰신 거는 딱 이거였어요. 이게 가려움이 유발된다. 이게 가렵나 봐요. 모르겠는데 저는 그런 거 없었고 아마 체질상 안 맞았나? 근데 낮은 거에는 그거 딱 하나밖에 없었어요. 근데 뭐 다양한 이유로 뭐 평가가 안 좋을 수 있겠지만, 근데 좀 좋은 거 같은 경우는 이 향이 굉장히 좋다. 그뿐만이 아니라 머리를 감았을 때 뭔가 덜 빠짐이 느껴진다. 마지막 세 번째는 아직 모른다. 아직 모르는데 이 느낌 있잖아요. 어떤 느낌? 이 효과로 인해서 발생되는 그 느낌을 통해서 굉장히 굉장히 만족한다 이렇게 하더라고요. 자, 가장 중요한 제 리뷰가 남았네요. 저는 이걸 굉장히 오래 사용하면서 제 머리가 어떻게 됐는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, 일단 유전적인 경우 저희 아버지 머리 있으세요. 할아버지 지금 돌아가셨지만은 머리가 있으셨어요.
그것보다 좀 덜, 지금 아버지, 할아버지에 비해서 머리가 좀 덜 빠진 상태라고 할 수 있겠지만 제 나이는 29살이고 좀 요즘 좀 진행이 좀 빠르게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더 관리하고 있습니다. 자, 간단하게 쫙 보여드리면은 자, 다음과 같아요. 자, M자는 어쩔 수 없나 봐요. 제가 스트레스 받아도 안 받아도 이렇게 M자가 생길 수밖에 없고, 자, 다시 한번 이 제품의 그 리뷰를 보여드리면은, 자, 이 샴푸를 사용하게 되면은, 어떻게 사용하냐면은, 약 2분 정도 이렇게 뭐 머리 바른 다음에 마사지 잘해야 되고 이런 룰이 있더라고요. 그것은 꾸준히 잘 지켜야 되고, 평소 다른 샴푸를 통해서 머리 감았을 때보다 훨씬 덜 빠진다. 그리고 스트레스 받는, 근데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자, 이 하다가 머리 굉장히 덜 빠지잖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 시험이나 아니면 뭐 일 때문에 스트레스를 굉장히 받는다. 그렇게 되면은 더 빠지더라고요. 더 빠지게 되면서 네, 마음도 아프고 하지만은 스트레스는 좀 덜 받는다. 그러면은 좀 덜 빠지는 경향이 있어요. 자, 제가 알려드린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Cheers.